즐거워지는 시사 채널 명랑민국에서 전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드디어 일본이 한국에 싹싹 빌며 공식적으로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이십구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을 막기 위해 한국과 협력하고 싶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한국 대법원의 강제징용 배상 판결 이후 한국에 대해 국제법을 지켜라라고 반복적으로 요구했지만 코로나십구 사태를 맞아 협력 의지를 드러낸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날 참의원 예산위원회에서 아베 총리는 중국 우한에서 많은 감염자가 발생한 뒤 폭발적으로 확대됐고 이후 한국 대구를 중심으로 감염이 확산됐다며 한국과 정보를 나누고 경험을 교류하는 것은 일본 대응에도 매우 도움이 될 것이라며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이는 코로나 대응과 관련해 한국과 어떻게 협력할 것이냐는 입헌민주당 하쿠 신쿤 의원의 질문에 대한 답변한 것입니다. 하쿠 의원은 부친은 한국인, 모친은 일본인으로 이천삼 년 일본 국적을 취득했습니다. 아베 총리는 또 아세안과 한중일 정상들의 전화회담을 거론하며 한국과는 이런 다자간 협력뿐만 아니라 항공기 귀국편을 함께 이용하는 등 현장 레벨에서도 협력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본 하쿠 의원이 한국 등 이웃나라에서 관계가 중요하지 않냐고 묻자 아베 총리는 한국은 우리나라의 이웃나라이며 중요한 나라다. 다자뿐 아니라 양자에서도 한반도 사항이 있으니 협력해 나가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이런 일본의 모습을 보면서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말이 생각이 납니다. 현재 일본은 의료 붕괴와 코로나십구에 대한 대응 실패를 했지만 자존심에 손을 벌리지 못했던 한국에 공식적으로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아래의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구독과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김명랑이었습니다.